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영상에서는 2025년 2월 28일 초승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운명을 바꿀 강력한 에너지 변화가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이 새로운 달이 우주의 재설정 버튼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월 28일에 일어나는 이 초승달은 단순한 시작이 아닙니다. 바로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강력한 에너지 변화입니다. 혹시 불확실함 속에 갇힌 듯한 기분이 들거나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우주는 지금 여러분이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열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단순히 의도를 설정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번 초승달의 핵심 에너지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핵심 에너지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어렵다면 7가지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이 며칠이 왜 여러분의 현현과 개인적 성장에 중요한 시기인지도 분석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1. 영혼을 위한 강력한 리셋 버튼. 2월 28일의 초승달은 여러분의 영혼을 위한 강력한 리셋 버튼입니다. 오래된 에너지를 정리하고 제한적인 신념을 해제하며 새 사고방식으로 새롭게 시작하기에 완벽한 순간입니다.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을 내려놓으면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공간이 열리게 됩니다. 혹시 과거에 갇혀 있거나 무언가에 짓눌린 듯한 기분이 들었다면 이번 초승달은 자유로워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다음은 실천법입니다. 첫째, 이제는 벗어나야 할 습관이나 관계, 사고 패턴을 돌아봅니다. 둘째, 두려움, 의심, 후회를 적은 후 종이를 태우거나 찢어버리세요. 이 방법은 강력한 해방의식을 의미합니다. 셋째, 특정 계획이 효과가 없었다면 새 방향을 받아들이세요. 넷째, 명확성과 자신감을 가지고 새 의도를 설정하세요. 우주는 여러분에게 깨끗한 새 출발을 위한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그 기회를 온전히 받아들이세요. 2. 초강력 현현의 시간. 이번 초승달의 에너지는 우주적 증폭기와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집중하는 것은 평소보다 더 빠르게 실현될 가능성이 큽니다. 원하는 것이 있다면 지금이야말로 그 씨앗을 심을 때입니다. 우주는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 행동을 통해 여러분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실천법입니다. 첫째, 원하는 바를 이미 이루었다고 상상하세요. 성공, 사랑, 풍요, 성장의 감정을 미리 느껴보세요. 둘째, 일기나 비전보드를 활용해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세요. 예를 들면, 더 행복해지고 싶어요 대신 나는 매일 작은 순간에서 기쁨을 찾는다처럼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목표를 세워주세요. 이미 가진 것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면 더 풍요로운 에너지를 끌어들이게 됩니다. 집중하는 에너지가 현실을 결정합니다. 우주가 당신을 돕고 있다고 믿고 꿈을 향해 나아가세요. 3. 감정적 각성과 깊은 치유.
2월 28일 초승달은 단순한 외부 변화가 아니라 내면 깊은 감정을 깨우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과거의 상처, 해결되지 않은 감정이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바로 성장의 기회입니다. 다음은 실천법입니다. 첫째, 떠오르는 감정을 밀어내지 말고 그 감정을 온전히 느껴보세요. 둘째, 일기를 쓰거나 명상, 호흡 운동을 통해 감정을 정리하세요. 셋째, 중요한 대화 중에 예상치 못한 깨달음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넷째, 내면의 직관을 믿고 감정이 안내하는 방향을 따르세요. 이 감정적 각성은 새 장을 여는 준비 과정입니다. 더 가벼운 마음으로 새 기회를 받아들일 준비를 해주세요. 4. 예상치 못한 변화가 찾아온다. 또한 이 초승달은 갑작스러운 변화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 새 기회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찾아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실천법입니다. 첫째, 인생이 갑자기 빠르게 움직일 수 있으니 유연성을 가지세요. 둘째, 새로운 만남, 직업적 기회, 예상치 못한 변화에 열려 있으세요. 셋째, 때때로 도전처럼 보이는 것이 숨겨진 축복일 수 있음을 기억해주세요. 넷째, 문이 닫힐 때 아쉬워하지 말고 새 문이 열릴 준비를 하세요. 변화는 우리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인도합니다. 우주의 흐름을 신뢰하고 변화의 파도를 탈 준비를 하세요. 5. 우주적 정렬과 강력한 직관력. 지금 여러분은 우주의 강력한 힘과 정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초승달은 직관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다음은 실천법입니다. 첫째, 반복되는 숫자나 의미 있는 우연 같은 동시성이나 시그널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둘째, 꿈속에서 강력한 메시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셋째, 명상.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며 우주의 메시지를 받아들이세요. 넷째, 새로운 방향으로 가야 할 때 여러분의 직감을 믿으세요. 여러분의 영혼은 이미 올바른 방향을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 지혜를 신뢰할 때입니다. 6. 강력한 행동 촉구의 시간. 이 초승달은 단순한 반성이 아니라 적극적인 행동을 요구합니다. 우주가 지금 여러분을 강하게 밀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실천법입니다. 첫째, 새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대담한 결정을 내리세요. 둘째, 미뤄왔던 꿈을 지금 시작하세요. 셋째, 목표를 적고 아주 작은 한 걸음이라도 앞으로 나아가세요. 넷째, 여러분의 행동을 의도와 일치시키세요. 우주는 움직이는 사람을 돕습니다. 아주 작은 한 걸음이라도 매일 내딛어 보세요. 여러분이 움직이는 순간 모든 것이 여러분을 향해 다가올 것입니다. 7. 변화의 물결을 받아들일 시간. 이 초승달은 여러분에게 더 밝고 만족스러운 미래를 향한 초대장입니다.
여러분은 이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셨나요? 여러분이 세운 모든 의도와 행동이 여러분 미래를 형성합니다. 우주는 여러분과 함께 최선의 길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외쳐주세요. 나는 내 가장 높은 길과 조화를 이룬다. 우주는 나를 돕고 있으며 모든 변화는 나의 성장으로 이어진다. 여러분의 의도를 댓글에 남겨주세요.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